자, 보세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와 있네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와 있죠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와 있다.
네.
내보고 뭐 물어보냐면 A 더하기 B 곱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C 더하기 A 값을 구하래요. 내가 왜 이것만 밑줄 그을게?
음.
알겠나?
아, 알겠는데, 음,
봐라. 이거 전개하면 난리 나요.
네.
식을 바꿔서 전개해야 돼. 어떻게 바꿔야 되게? A 플러스 B를 뭐로 바꿔야 되게?
어, 근데 똑같은 안 맞는데.
내가 이걸 왜 밑줄 그었겠냐고. A 플러스 B를.
아, 아, 생각났어요.
그니까! 조용히 하고 그냥 들으세요. 이 마이너스 C랑 똑같죠?
마이너스 C.
그럼 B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A랑 똑같고 얘는 뭐야?
네.
이 마이너스 B랑 똑같고 이거 전개할 때 그 삼 차식 전개하는 것처럼 이의 몇 승이 먼저 나오고?
B. 삼승.
삼 승 나오고 이의 제곱의 계수가 누구야?
C. 마이너스 C.
마이너스 묶어내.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쓰고 그 다음 더하기 이의 계수가 뭐겠노?
C 플러스 B 더하기 C.
이거 두 개 곱하면 그치.
A, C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C
그럼 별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일 거고 마지막에 누구일 거야?
마이너스 A, B, C.
끝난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끝났어.